맛있어요, 어머니, 진짜로.
네.
묵은 나물로 만든 소의 맛은 상상한 것 이상의 깊은 맛이었다.
안에 이 말린 나물이 되게 깊은 맛을 준다. 생각보다.
이 묵은 나물이라서 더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네.
굉장히 담백해.
담백하죠.
네, 느끼한 맛이 전혀 없어요.
예.
근데 이것도 먹는 거잖아요, 이것도.
마음속. 예, 만두피는
네.
되겠네.
여기에서 수제비 넣어서 먹거든요.
예.
먹을 때.
아,
예.
아, 이거를 이렇게 수제비처럼 넣어가지고 먹는다는 거죠?
예. 네.
이렇게. 야, 이거 진짜 버릴 게 없네. 그러니까 이거 딱 하나가, 이게 딱 하나가 1인분이네.
그러니까 맛있을 것 같아요.
예.
이거 진짜 괜찮은 아이템이야, 진짜, 진짜로.
아이디어인데 이거? 아이템인데 괜찮은데 이거?
와. 야, 이건 진짜 재밌다.
어디 먹어보자.
이거를 먹어보니까 이 굉장히 아이디어가 좀 하나 떠올랐어요. 이 만두는 하나만 주면은 여러 가지 맛을 한 사람이 골고루 먹을 수 있게.
이거 어때? 이천 보재기 만두 이래가지고 1인분에 이렇게 파는 거야.
이천 보재기 만두.
<laughs> 1인분에 한 8개 이거를 보재기에 딱 싸가지고 이 찜통에다 하나씩 주는 거야.
괜찮은데요? 예, 예.
응?
그리고 이제 맛도 여러 가지, 요거는 이제 김치가 들어가고,
그렇지.
예, 예.
요거는 이제
응.
고기 만두가 될 수도 있고.
묵은 나물이 들어가고, 고기 만두가 들어가고, 호박만두
그리고 여기 호박만두 이런 것도 해도 될 것 같아. 안에
예, 예,
들어가고.
호박으로 해가지고 해도 되고.
그리고 이제 요거는 근데 그냥 먹기엔 맛이 없으니까 하나의 좀 소스 같은 거를 만들어서 요거는 나중에 다 먹고
예. 예.
그래서 내가 생각한 거 있어.
찢어서 이렇게
아.
쌈파스타.
응?
쌈파스타. 안에는 각 재료마다 이게 크림 파스타나 뭐 이런 거에 배지 않게.
이태리의 칼조네라고 있잖아. 피자인데 아예 처음부터 반을 접어서 만드는 거야. 터치면 그 안에 이제 들어가 있거든.
그러니까. 그래서 이거는 또 파스타처럼 크림에 찍어 먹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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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빵 대신에. 그러면 이렇게 내가 컨설팅 할 테니까 너는 이천 보재기 파스타로 열고, 열고, 너는 이천 보재기 만두.
쌈 파스타, 보재기 쌈 파스타.
보재기 만두. 네.
이게 좀 나을 것 같다.
<laughs>
어? 예. <laughs>
풍년의 복을 빌며 여럿이 나눠 먹은 볏섬 만두. 복이 오길 바라는 건 결국 함께 나누는 마음에서 출발하는 건 아닐까? 그것을 잊지 않았던 아름다운 선조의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지는 이천의 볏섬 만두다.